정치계의 한 마리 학, 정치일학입니다. 까도 까도 끝이 없는 양파 같은 사람아. 의혹이 너무 많아. 어떤 의혹이 있었지? 기억이 나지가 않습니다. 이분을 보면 황금 스펙의 대물림은 이렇게 만들어졌었구나 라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어제 MBC 스트레이트에서 아들 제일저자 의혹과 딸 입시비리 의혹을 보도했습니다. 그런데 MBC에서 오늘 또 뉴스의 정가 뉴스데스크에서 나경원 아들과 나경원 딸에 대한 의혹을 보도했습니다. 마봉추이 정말 돌아온 거니? 나경원 의원은 자신의 페이스북에 이렇게 글을 썼는데요. 가짜 뉴스를 넘어 선거 개입 의도가 있습니다. MBC 스트레이트의 허위 음해 방송에 대한 입장이란 글을 올려 보도된 내용이 허위 사실이며 MBC가 선거에 개입할 목적으로 민의를 왜곡하고 있었습니다. 가짜 뉴스 살포로도 부족해 이제 부정선거까지 해체하겠다는 것인가요? 동원할 수 있는 모든 법적 조치를 강구해 법의 엄정한 심판을 받도록 할 것입니다. <laughs> MBC는 빨리 좀 형사고발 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나경원 씨는 아니까 못하는 거죠. 했으면 벌써 했겠죠. 나경원 씨 아들의 제일저자 포스트 의혹 다들 많이 아시겠지만 수많은 증거와 윤현진 서울대 교수의 증언까지 있습니다. 현지 교수와 수많은 전문가들조차 표절이야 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또한 제일저자와 같은 학술회의에서 발표된 비실험실 환경에서 심폐건강의 측정에 대한 예비적 연구에 대해서도 제사 저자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서울대 의공학과 대학생들과 공동 저자로 등재까지 됐다고 합니다. 고등학생으로는 나경원 아들이 유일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경원 씨는 시종일관 모르쇠로 일관해 왔습니다. 그 이유는
엄청나게 편지를 보낸 거예요. 저쪽에서 좌파 애들이 좌파에서 부정입학이니까 취소하라고. <laughs> 그래갖고 학장이 부르시더라는 겁니다. 우리 아이를. 그래서 우리가 면밀하게 놓고 다시 봤는데 아무 문제 없으니까 공부 열심히 하라고 <laughs> 그렇게 얘기했다고 하더군요.
그렇습니다. 예일대 학장이 문제될 게 없다. 이 말에 지금까지 나경원 씨가 시종일관 모르쇠로 일관해 왔습니다. 오히려 MBC 기자들이 취재를 한 부분에서 기사를 쓰면요, 형사 고발이 아닌 민사 고발로 소송을 진행했습니다. 의혹이 아들만 있었을까요? 이미 2011년 나경원 씨의 딸 또한 성신여대 입시 부정 의혹이 있었습니다. 너무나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제가 그냥 패스. 왜냐하면 저 또한 과거 영상에 아주 많이 다뤘던 주제였습니다. 문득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조국 전 장관의 사모펀드 의혹은 윤춘장의 경험으로 잘 알고 있는 부분이고, 조국 전 장관의 자녀 의혹은 나경원 씨가 잘 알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토록 무차별 공격을 할 수 있었던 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내가 해봐서 아는데 조국 너라고 안 했을까봐? 조국 너도 결국 인간이야. 나로 조불, 나로 조불. 나경원이 하면 로맨스, 조국이 하면 불륜, 이런 생각을 하고 있나 봅니다.
나경원 씨 또한 윤춘장처럼 자신의 경험으로 조국 전 장관을 낙마시키기 위해서 내니의 전법을 쓰고 있었다. 거짓말은 진실이 입증될 때까지 진실이 됩니다. 두 분야의 지식이 빠득한 윤춘장과 나경원 씨. 그래서 나경원 씨 수사를 안 했던 건가요? 이런 상상을 합니다. 예, 내피셜이에요. 나경원 씨의 고발이 5개월 전부터 이루어졌습니다. 지금 현재 10차 고발까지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검찰의 어느 부서 하나 수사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검찰은 지금 직무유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나경원 씨 의혹이 나경원 씨를 발목을 잡을 것이다. 예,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검찰이 나경원 씨 수사를 못하는 것은 나 씨와 윤 씨, 나윤이가 손을 잡았다. 작년 9월 17일 나경원 씨 수사 착수한다는 언론 보도를 봤습니다. 와, 드디어 시작하는구나 흥분을 했었는데요. 하루가 지나서 그마저 구라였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누군가의 힘에 묵살된 것이죠. 그리고 두 달이 흐르고 11월 8일 또다시 나경원 씨 수사 착수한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 역시 진전이 없었습니다. 검찰 내부의 최상위 포식자가 좌지우지하고 있었다. 윤춘장, 우리 잘해봅시다. 둘이 손 잡았네, 잡았어. 네, 내피셜이었습니다. MBC와 뉴스타파는 나경원, 김건희 그리고 윤석열까지 이들을 연결시켜주는 연결고리를 찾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MBC는 나경원 씨에 대한 의혹을 밝히고 있었고 뉴스타파는 김건희, 윤석열에 대한 의혹을 밝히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이들의 연결고리가 나타났죠. 조국이라는 연결고리가 나타났습니다. 조국이 행한 모든 범죄는 이들의 데자부이지 않았을까요?